안녕. 여러분, 저 오늘 반묶음 했는데 진짜 몇 년 만인 것 같아요. 이거 핀셋도 했어요. 어때요? 예쁘죠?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 제가 사 년 동안 일하던 직장을 이제 그만두게 됐어요. 이제 요닝을 퇴사를 하게 됐는데 퇴사하는 이유는 조금 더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이기도 하고 이 샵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퇴사를 결정하게 됐습니다. 저희 선생님이랑 같이 옮기기로 했어요. 뭔가 기분이 조금 아쉽기도 하고 좀 설레기도 하고 많은 생각이 듭니다. 근데 가서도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. 앞으로 더, 더 열심히 일할 겁니다. 오늘이 이십육 일인데 퇴사까지 한 사 일 정도가 남았거든요. 퇴사하기 전까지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시간도 보내고 여러 가지 모습들을 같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오늘 저는 일이 끝나고 준수 선생님이 밥을 사주기로 했어요. <laughs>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모쟁이티비의 모춘 아 다시. 안녕하세요, 모쟁이티비의 모준수입니다. Peace out.
제가 두세 달 전부터 계속 지금 저녁 먹자고 했는데 저희 둘 다 계속 시간이 안 맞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결국엔 두 달 지났죠?
돈 안 뜯기고 잘 버텼는데 오늘 돈 뜯긴 날. 오늘 뭐 먹죠?
무슨 소리예요? 소고기! <laughs> 오호!
국밥집 갈라 했는데 자 이제
선생님 소고기 사준다 이러셨잖아요.
돈 뜯기로 Let's go.
돈 뜯으러 Let's go. 일단 알갱이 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자면요. 이분은 누구냐면 제가 진짜 엄청 좋아하는 선생님이에요. 네.
안녕하세요, 저는 유경몬이랑 같이 일하고 있는 모쟁이티비의 모준수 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 두 달 만에 유경이한테 뜯기러 와가지고 시원하게 뜯기고 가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, 미쳤다. 진짜 비싸 보여요. <laughs> 짠! 이거는 된장라면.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절대 안 잡히죠? 초점. 아이씨. 진짜 존맛탱이다.
어, 골드카드인 것처럼.
모태기가 쏜다! 골드카드. 그거 골드카드 아니에요? 사실 초록카드.
<laughs>
총 이십오만 육천 원 나왔어요.
누구? 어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먹었냐?
와.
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와우. 이십오만 육천 원이 나왔어요. 선생님, 잘 먹었습니다. 선생님, 저 태워주시면 안 돼요?
어?
<laughs> 저 태워주시면. 태워주시면 어떡해요?
켜줄게.
아, 이것만 안 찍었어도 안 태워주는데 <laughs> 찍으니까 태워줘갔다.
아, 진짜 안 태워주셔도 돼요. 안녕. 오늘은 저희 대표님이랑 밥을 먹기로 한 날인데요. 사 년 동안 저의 발전 가능성을 알아봐 주시고 같이 열심히 달렸던 저희 대표님들을 만나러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. 대표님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정말 인사만 딱 해주시네요.
그럼.
예전에
응. 그냥 가볍게 먹고.
광고 출장 끝나고 삼 차까지 갔었는데 둘이 <laughs> 기억나세요?
응. 그치, 그치. 음, 음, 엄청 시원해.
아, 진짜 맛있다.
청양고추 조금 넣을까?
내일 스케줄 있으세요?
응, 열한 시부터.
여러분, 오늘은 정말 정말 퇴사한 날입니다. 저는 오늘 짐 정리를 하러 왔는데요. 마음이 참 알 수가 없네요. 여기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저의 장입니다. 유경. 굉장히 더럽습니다. 꺼내보도록 할게요. 저의 가발들. 여기에는 정말 저의 추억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. 너 다 챙겼어, 짐?
네. 저 빡?
너 드림류 입고 왔네.
아, 뭐야? 네.
<laughs> 머리 잘랐었는데?
저 저번 주에 잘랐어요.
맞다. 태규쌤이 잘라줬지.
아, 이거 저, 저 제가 자른 거예요.
뿅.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제 가발들이 또 들어있어요. 저의 새 가발들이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. 고생했다, 나의 가발들. 짠. 저의 시안들, 헤어 시안들, 커트한 거, 업스타일한 거, 파마한 거. 이거는 커트 교육했던 거, 얘도 가제했던 거. 엥? 한 장밖에 없네. 이거는 진짜 찐으로 처음에 입사했을 때부터 쓴 파일. 짠. 주니어 화이트 드라이 가제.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 처음에 들어와서 샴푸 테스트 받았던 것도 있네요. 첫 동작이 너무 길다. 저의 사 년이 담긴 파일들이에요. 음, 마음이 이상해. <laughs> 제 무전기예요. 고쳐 쓰고 거, 고쳐 쓴 저의 무전기. 유경. 안녕. 제가 거의 몇 년 동안 입었던 앞치마예요. 이미 너무너무 더러워진 저의 앞치마입니다.
유경. 여기는 저희 선생님 장인데 제 물건이 가득합니다. 일단 유경이 스프레이, 유경이 스프레이 두 개,
선생님 장.
내 가발, 내 가발, 내 가발. 유후. 선생님 죄송해요. 불쌍한 우리 선생님. 뭔가 저 엘리베이터 선생님 같은데. <laughs> 맞췄다.
머리색 뭐야? 이거 내 옷 아니야?
핑크. 예쁘죠? 맞아요. 잘 어울리죠? 찰떡이죠? 한 시간 늦게 온 우리 선생님.
안녕하세요. Hi hi. 와, 뭐 이렇게 많아?
저희 핑크하네.
이거 내 집에 가져가는 거.
예쁘죠? 귀엽죠?
귀엽다.
아, 빨리 일하세요. 뭐 하세요?
파이팅! 파이팅. 손 대박. 오늘 기우가 늦게 와서 개빡친다.
진짜 개빡친다.
야, 니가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되지.
개빡치는 걸 어떡해요?
네, 아니요.
아, 안 빡, 안 빡친다고 해야지.
아니요?
하나도 안 빡쳐요. 그럴 수도 있어.
오.
빡치나 보다.
<laughs>
<laughs> 빡쳤구나.
얘가 아, 나 아니요라 했는데.
저희는 짐을 다 옮기고 선생님 사무실로 왔어요. 너무 맛있겠다. 오, 맛있겠다.
어, 머리 그렇게 하니까 멋있다.
예쁘지? 아니, 멋있다 아니고 예쁘다 그러고 해줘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니,
음.
마흔.
그럼 내일부터 출근이야, 위?
응? 응.
잘할 수 있겠어?
와서 좀 밝아.
음.
선생님한테 저런 말씀 듣는 사람 형밖에 없어.
그래서 가위 잘 잡아?
응?
가위 잘 잡아? 또 뭐 현란한 거 이런 거 한다고 또 멋부리지 말고 기본에 충실해.
알겠어. 알겠어.
알았어?
응.
아, 맛있다. 여러분, 저는 밥을 다 먹었고요. 이제 집에 갈 겁니다. 여튼 저는 사 년 만에 첫 출근을 해봅니다.
우와.
우. 짜잔.
저 사이즈
<laughs> 타임을 보는 동안 스타일
형님 요즘은 빨리 발라주세요.
어, 각발 알람 설정까지! 막내가 들어왔어요.
막내 전데요?
<laughs> 화이팅! 안녕. 안녕하세요, 유경몬입니다. 오늘 저 퇴근! 힘을 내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어.
여러분, 저도 힘낼 테니까 여러분들도 힘내세요. 오늘의 퇴사로그 끝! 뿅!